안녕하십니까, 경대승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구일 토요일 경대승의 압축마권 두방마권을 지금부터 힘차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잘 나가다가 지난주에 약간 삐끗하면서 아, 상승세 전력이 조금 꺾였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축을 똑바로 세워놓고 꼬리말 제대로 잡아내드리면서 배당 좋게 돈 환급 받아내드리는 그런 경마 만들어드릴 테니까 경대승의 현장 속보 그리고 문자 신청에 많은 응원, 성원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 자, 오늘의 승부경주는 서울은 육 경주입니다. 그리고 제주는 사 경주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서울 육 경주, 제주 사 경주, 승부경주 꼭 경대승의 경마와 함께 해 주십시오. 자, 그럼 일 경주부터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열 시 사십오 분에 펼쳐지는 서울 제일 경주입니다. 아, 국내산 육군의 약편성 경주로 읽혀집니다. 음, 초반이 치는 말이 없는 그런 경기장 맹점까지도 있더라고요. 자, 배팅의 축을 삼 번마 블러드문 삼 번으로 놓고 때려주십시오. 불량주로이기 때문에 액면 뭐 일 분 십오 초 일, 액면 인정은 조금 그렇습니다만 선행입니다. 단독 탱 선행을 나갈 수 있는 찬스 만나 앞말이긴 하지만 직선 버텨낼 수 있다라고 보는 경기다 흐름 조건으로 읽혀집니다. 삼 번마 블러드문, 삼 번 블러드문을 배팅의 축으로 세웠고 천이백 거리를 보면서 마권 공략을 하겠는데 사 번 킹스아이, 오 번 헤라 블레이드, 육 번 골든 아너의 세 마리가 조금 더 보여집니다. 사 번과 육 번 이 두 마리 말은 신마로 천이백 거리 검증은 필요한데 뒷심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오 번은 한번 뛰어봤기 때문에 자리 잡기가 용이해서 막판 한 발을 노리는 그런 흐름으로 받아들여지더라고요. 사 번, 오 번, 육 번 요 세 마리를 조금 더 재밌게 보고 있고, 반대로 신마 일 번 코스모퀸, 한번 뛰어본 오 번 헤라 블레이드, 그리고 팔 번 퍼플스톰의 세 마리는 불안하게도 보고 있습니다. 신마 일 번이나 팔 번은 너무 늦은 스타트 발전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한 불안 요소가 있고, 오 번 같은 경우는 보는 측면도 있습니다만 뒤가 그렇게 있는 그런 말은 아니기 때문에 약간 불안함도 있는 그런 흐름 조건으로 받아들여지더라고요. 자, 천이백 거리가 그렇게 뭐 두렵지 않다라고 봅니다. 국내산 육군 한판 적전 흐름, 그리고 여덟 도 단촐한 경주 편성이기 때문에 충분히 노릴 수 있다 받아들인 암말 삼 번마 블러드문 삼 번에 붙여서 서울 일 경주 돈 잘 먹고 오늘 경마 시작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주교차 제일 경주입니다. 어, 일 번 성공승리가 정말 최적 전개를 만났습니다. 직전에 개포 일락에게는 뭐 대차로 졌지만 이번에는 원게이트의 자리를 잡아서 뭐 필연적으로 선행입니다. 선행인데 버티기 도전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나머지 말들이 정말 한 번 이상은 능력 검증이 필요한 그 신예마들에 대한 조건이기 때문에 충분히 일 번 게이트에서 선행을 치고 나가 버틸 수 있는 그런 조건으로 봅니다. 일 번마 성공승리, 일 번 성공승리를 배팅의 축으로 대놓고요. 자, 후차권 꼬리말에서는 오 번 청룡도, 구 번 성북추강, 십 번 소나타의 오 번, 구 번, 십 번 요 세 마리를 조금 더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오 번과 십 번 요 두 마리 말은 신마인데 음, 뒷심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해볼 수 있고요. 어, 재검을 통해서 경주를 복귀한 구 번 역시 편성상 흐름상 붙여놓고 밀어붙이는 탄력발이 노림수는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오 번, 구 번, 십 번 요 세 마리를 조금 더 재밌게 보고 있고, 자, 반대로 뛰어본 사 번 탈라비전, 신마 칠 번 도담, 팔 번 신대륙 요 세 마리는 조금은 검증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뛰어봤던 사 번은 아 이거 보려고 보려고 많은 노력을 했는데 정말 잘 안 보여지는 발주 능력이 부족한 말이고요. 칠 번과 팔 번 요 신마들은 스타트는 나와주는 것 같은데 <coughs> 뒷심에 대한 검증은 필요한 그런 흐름, 전개에 대한 흐름 조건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팔백 미터 거리로 펼쳐지는데 한 바퀴, 선에 한 바퀴 잡아 돌릴 수 있다라고 하는 일 번마 성공승리 일 번에 붙여서 제주 일 경주 돈 잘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이 경주입니다. 요번 경주의 배팅 축은 불량주로 얘기를 하지만 액면이 좋은 말 팔 번마 패밀리 캡틴 팔 번으로 한번 때리고 들어갑니다. 특히 김덕현 기수 올해 입상이 없습니다. 더더욱 어떤 우승 욕심이 정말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일 번 다운더존이 먼저 치는 흐름 조건이기 때문에 뭐 넘어가서 천이백 거리에 이길 수 있는 전개에 대한 흐름도 유리하다. 기승기수의 의지까지도 세게 볼 수 있다라고 보도록 할 팔 번마 패밀리 캡틴, 팔 번 패밀리 캡틴을 배팅에 축으로 되었고요. 재미있게 보는, 보는 말이 이 번 올가림, 오 번 블랙킹, 칠 번 터치나인의 요 세 마리 말인데 이 번 같은 경우는 보기도 하고 좀 불안함도 있는데 흐름에서는 나쁘지 않고요. 오 번 블랙킹은 뭐 거리 내려 강공은 정말 필연이다. 칠 번 같은 경우는 직전에 좋은 어, 끝걸음을 보여줬는데 편성상 흐름상 해볼 수 있다라고 보면서 이 번, 오 번, 칠 번 세 마리를 조금 더 재밌게 보고 있고, 반대로 일 번 다운더존, 이 번 올가림, 그리고 외곽의 구 번 차돌럼 세 마리만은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일 번은 단독 댕 찬스를 만난 것은 정말 좋은데, 아, 정말 뒤가, 뒤가 없는 그런 말이고요. 일 번 때문에 이 번도 흐름에서는 조금 불리해져 있고, 구 번 같은 경우는 발주능력은 늦어도 뒤가 있나 뒤가 있나 하고 보는데 역시 뒤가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니더라고요. 그런 흐름에서 일 번, 이 번, 구 번 요 세 마리는 불안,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흐름상 충분히 붙여놓고 사 코너부터 밀어붙여 넘어가서 이길 수 있다라고 보는 김덕현 기수 의지까지 좋게 보고 들어갈 팔 번마 패밀리 캡틴 팔 번에 붙여서 서울 이경주 잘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제주교차 제이경주입니다. 쌍추에 대한 믿음감은 일 번 비상선언 일 번에게 더 큽니다. 직전에 팔 번과 함께 뭐 재검을, 어, 주행검사를 통과한 말인데 원게이트에서 쏘고 나갈 수 있는 흐름, 한라마 경주에 대한 흐름, 그런 노림수까지 주목할 수 있다라고 읽혀지더라고요. 일 번마 비상선언 쏘고 나가 버틴다라고 보는 일 번마 비상선언을 쌍식 머리로 세놓고요. 자, 재미있게 보는 말이 뛰어봤던 오 번 성공지수, 구 번 창출시대와 일 번과 함께 뛰었던 팔 번 대명사, 오 번, 팔 번, 구 번 요 세 마리를 조금은 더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구백 미터 경주거리에 대한 거리 조건이기 때문에 오 번과 구 번의 직선 강공도 유주이고, 팔 번 역시 선행 버티기 도전에 대한 노림수는 있다라고 읽혀지기 때문입니다. 오 번, 팔 번, 구 번 요 세 마리를 조금 재미있게 보고 있고, 반대로 스타트는 되지만 뒤가 불안한 이 번, 어, 뒷심도 그렇게 있어 보이는 모습이 아닌 삼 번, 자, 그리고 칠 번 활기찬까지 조금 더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 번 같은 경우는 일찍은 붙겠는데 이거 뒤가 없더라고요. 뒤가 없더라고요. 그런 흐름에서 불안하게 보고 있고, 뛰어본 삼 번과 칠 번 역시 결정력적인 측면에서는 분명히 불안하기 때문에 삼 번과 칠 번 역시 불안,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한라마 경주로 펼쳐지는데 요거는 쌍이 된다. 분명히 요건 쌍이 된다라고 봅니다. 일 번마 비상선언 쏘고나가 버틸 수 있다라고 보는 일 번마 비상선언 일 번에 붙여서 제주 이경주 돈 잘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삼 경주입니다. 천사백 거리가 거리 변수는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국내선 육 군 뭐 해볼 만한 말들 만났고, 직전에 어, 물론 액면 불량주로이기 때문에 액면을 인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한 결승선 전방 한 이백 미터 그, 지-, 그 지점에서는 쏘는 그 탄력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안토니오 직선 강공으로 이길 수 있는 흐름 조건으로 보는 오 번마 애플민트. 자, 오 번마 애플민트를 배팅의 축으로 세우고 우좌권을 때려주십시오. 다들 그 천사백 거리가 버겁더라고요. 그런 흐름 속에 제건마 삼 번 스윗 주스바, 음, 칠 번 컨트리로드, 팔 번 크라우터 세 마리가 조금 더 유리해져 보여집니다. 천사백 거리에 대한 거리 조건이기 때문에 발주 능력은 조금 늦겠지만 직선 치는 탄력적인 측면에서는 삼 번, 칠 번, 팔 번 요 세 마리를 조금 더 재밌게 보고 있을 필요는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반대로 일 번 디바인 파워, 육 번 엠제이 스톰, 십 번 러너 몬스터의 세 마리는 불안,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일 번도 그렇고 육 번도 그렇고 발주는 나와주겠지만 아 정말 십오 전, 십사 전 정말 결정력적인 측면에서는 정말 불안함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십 번 같은 경우는 워낙에 발주 능력, 스타트 능력이 불안해서 천사백 거리라 하더라도 절대로 만만치 않다라고 느껴지는 흐름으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입니다. 어, 선행 갈 수도 있고 선입부 넘어갈 수도 있고, 어, 흐름에서도 앞서 있고, 어, 보여준 것도 조금은 나은 모습에 이 오 번마 애플민트 오 번에 붙여서, 어, 천사백 거리에 국내 육군 서울 삼 경주 돈 잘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자, 제주교차 제삼 경주입니다. 엄청난 운전인데 한 번 더 노리고 들어갑니다. 예, 팔 번마 최고 강풍 팔 번입니다. 이월 달에 잘 뛰고 삼월 달에 머리 승부를 했고, 어, 삼월 이십육일 때도 팔렸지만 딱 그쳤는데 요번에는 흐름에서 절대로 꿀릴 게 없다라고 봅니다. 자, 붙여놓고 밀어붙여 이겨버리는 노림수를 주목을 가고 팔 번마 최고 강풍, 팔 번 최고 강풍을 배팅에 추가로 해놓고 후차권을 때려주십시오. 자, 재미있게 보는 말이 안쪽에 일 번 강한 능력, 이 번 볼트민과 함께 칠 번 비천도에 일 번, 이 번, 칠 번 요 세 마리를 조금 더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흐름에서도 앞서 있는 일 번 추입이 먹혀들 주로의 이 번과 칠 번, 일 번, 이 번, 칠 번 요 세 마리를 조금 더 재밌게 보고 있고요. 자, 반대로 직전에 잘 땄던 삼 번 잣대 선행은 되겠지만 분명히 뒤가 불안한 사 번 우리 자랑과 함께 음, 쏴도 요거는 별게 없다 판단되는 십 번 쌍용시나 제건마 십 번까지 삼 번, 사 번, 십 번 요 세 마리는 천 미터 거리가 공이 버겁다라고 보기 때문에 삼 번, 사 번, 십 번의 요 세 마리는 불안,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붙여놓고 넘어가 이길 수 있다라고 볼 각오에 팔 번마 최고강풍 팔 번에 붙여서 제주 삼 경주 배당으로 배당 좋게 한번 돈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사 경주 역시 천사백 거리인데 유일한 삼 대만이죠. 칠 번마 써니블레이드 쌍축 놓고 갑니다. 일 번부터 십이 번마까지 암말 경주로 편성이 되었기 때문에 칠 번마 써니블레이드가 음, 두 번 연속 일월달 그리고 이월달 두 번 연속 안쪽을 파면서 직선에서 밀어붙이는 탄력을 보여줬는데 이번에도 역시 천사백 긴거리 경주이긴 하지만 안쪽을 파면서 직선에서 쭉 밀어붙여서 이길 수 있는 흐름, 전개된 흐름이기 때문에 유일한 삼 세마 칠 번마 써니블레이드 칠 번을 쌍식 머리로 놓고 때려주십시오. 자, 재미있게 보고 있는 말이 삼 번 포스트원, 육 번 올리위너, 음, 십이 번 큐피드 원더, 요 세 마리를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공이 추입 도전의 말들인데 천사백 긴거리 경주에 대한 조건이기 때문에 삼 번, 육 번, 십이 번 요 세 마리가 추입으로 도전해서 올라올 수 있는 흐름, 전개에 대한 흐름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반대로 사 번 일양달마, 팔 번 히트 에이스, 십일 번 유롱스타의 요 세 마리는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기습에 대한 노림수가 있는 사 번, 십일 번, 그리고 뒷심발이가 되고 있는 팔 번, 아직은 올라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지 않느냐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사 번, 팔 번, 십일 번 요 세 마리는 불안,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어, 유일한 삼 세마로 밀어붙여 이길 수 있다 라고 보고 들어가고 칠 번마 써니블레이드 칠 번에 붙여서 서울 사경주 돈 제대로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자, 제주 사경주입니다. 오늘의 제주 승부경주는 바로 이번 경주 제주 사경주입니다. 팬 여러분들 함께해 주십시오. 꼭 함께해 주십시오. 막권 쌍으로 갑니다. 쌍으로 제대로 돈 받아내 드리는 경마 엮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천 미터 거리에 직선에서 친다, 쳐서 이긴다 라는 강한 각오를 갖고 들어가는 제주 사경주 두 시 십오 분에 펼쳐지는 제주 사경주 경대승의 쌍식 승경주 현장 속보 그리고 문자 신청에 많은 응원 성원 바라겠습니다. 자, 서울 제오 경주입니다. 천삼백 거리로 펼쳐지는데 쌍축에 대한 믿음감이 있습니다. 뭐 출전 중도 정상으로 왔기 때문에 직전 경주, 어, 늦은 스타트 속에 딱 그쳤는데 이번에는 일 번이 쏠 때 같이 치고 나가서 천삼백 긴거리 경주에 넘어가 이길 수 있다 라고 보는 이 번만 원평 코드, 이 번 원평 코드를 쌍식 머리로 놓고 때리십시오. 말 제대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번 원평 코드를 쌍식 머리로 세웠고요. 자, 재미있게 보는 말이 삼 대마 일 번 라운더 위켄드, 오 번 큐피디의 암말 두 마리와 십 번 카우보이 킹 세 마리입니다. 일 번과 오 번은 발전 능력이 되고 십 번은 의외로 탄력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 번, 오 번, 십 번 이 세 마리를 재밌게 보고 있고, 자, 반대로 삼 번 스마트파워, 육 번 장수나봉, 음, 십이 번 블루참 세 마리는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삼 번 음, 올라오는 탄력은 아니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올라오는 탄력은 아니지 않느냐라고 보고 있고, 자, 직전에 좋은 끝걸음 보였던 육 번은 다시 말이 별로인 모습이고, 재검마 십이 번도 검증이 필요한 그런 경기다. 그럼 조건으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입니다. 천삼백 긴거리 경주에 핸디 오십칠 킬로미터를 이겨내면서 그대로 직선에서 이긴다라고 보는 이 번마 원평 코드. 자, 이 번에 붙여서 서울 오경주 돈 환급 제대로 한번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제주차 제오경주입니다. 쌍춘 오 번마 대성대왕 놓고 갑니다. 아, 이월달, 삼월달 둘 다 이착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월 같은 경우는 어차피 센 말에게 졌지만 삼월 같은 경우는 이길 수 있, 있었는데 아 막판에 졌는데 핸디 오십사 킬로미터를 들어갔기 때문에 이번에는 쏘고나가 그대로 버틸 수도 있고 직선에서 이길 수 있는 흐름. 당일 뭐 배당판에 오 번을 놓고 팔리고 뭐 유일한 사대마로 충분히 된다라고 보도록 할 오 번마 대성대왕, 오 번 대성대왕을 쌍식 머리로 세웠고요. 자, 재미있게 보는 말이 공교롭게도 안쪽에 일, 이, 삼 요 세 마리 말입니다. 팔리는 일 번뿐만 아니고 이 번, 삼 번도 노림수는 있습니다. 삼 번 역시 쏘고나가 노림수가 있, 있기 때문에 일 번, 이 번, 삼 번 요 세 마리를 재밌게 보고 있고요. 반대로 쏘고 나간다 하더라도 뒷심이 불안한 사 번, 그리고 어, 따라갈 수밖에 없는 육 번, 어, 십 번, 사 번과 육 번, 십 번, 사, 육, 십 요 세 마리는 흐름상 굉장히 불안하게 볼 흐름 조건으로 읽혀집니다. 천 미터 거리에 쌍 머리 승부가 된다. 그만큼 흐름에서도 앞서 있는 이 오 번마 대성대왕 유일한 사세마 오 번에 붙여서 제주 오경주 돈 제대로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육 경주입니다. 요게 승부입니다. 쌍식 승부입니다. 쌍식 승부 갑니다. 일단은 쌍식으로 때리고 받치는 두방 마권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배당판의 흐름으로 봐서 받침 마권 없이 쌍식 단통 마권 그 가능성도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 꼭 함께해 주십시오. 제대로 돈 받아내드리겠습니다. 자, 오후 세 시 사십 분, 세 시 사십 분에 펼쳐지는 서울 육경주 경대승의 쌍식 승부경주, 삼복승식 승부경주, 서울 육경주 승부경주 현장 속보 그리고 문자 신청에 많은 응원 그리고 성원 바라겠습니다. 자, 제주 제육 경주입니다. 쌍축에 대한 믿음은 일 번마 오라태풍 일 번에게 큽니다. 특히 직전에 대성대학이라는 강자를 뭐 끈기를 바탕으로 이겼는데 다시 한번 원게이트에 자리를 잡았고, 특히 오십일 킬로미터 핸들을 달았기 때문에 천 미터 동거리 경주에 그대로 버틸 수 있다라고 보는 경기다. 그럼 조건 일 번마 오라태풍, 일 번 오라태풍을 쌍식 머리로 세웠고요. 천 미터 거리에 직선 강공이 먹힌다라고 보는 육 번 강한보스, 칠 번 명인왕제와 출전중에 정상으로는 팔 번 최고장사, 육 번, 칠 번, 팔 번 이 세 마리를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천 미터 거리에 대한 조건이기 때문에 막판 한 발에 대한 노림수를 주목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조금 불안하게 보고 있는 말이 이 번 천년요원, 오 번 수룡, 구 번 광해신천의 요 세 마리 말입니다. 흐름에서는 이 번이 앞서 있을지 몰라도 기본적으로 음, 올라오는 추입 탄력은 크게 느껴지지 않고 오 번과 구 번은 흐름에서 불리해져 있기 때문에 과감히 버릴 각오까지도 갖고 있습니다. 천 미터 거리에 쏘고라가 한 번 더 버틴다. 승분전에 또 든다 라고 보더라. 일 번마 오라태풍 일 번에 붙여서 제주 육 경주 돈 제대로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서울 제칠 경주입니다. 혼합경주의 국산마가 어, 여섯 두 출전한 경주인데 승군마 이 이 번마 퀴클리 런 이 번을 놓고 때려주시죠. 음, 일월 달에도 잘 탔지만 아 이거 검증이 필요한데 싶었는데 이월 달에도 보니까 아 나머지 말들을 근성으로 이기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자, 승군전에 도전하지만 이 번 게이트에서 소그라가 천칠백 긴 거리 공부가 약간 버겁긴 하겠지만 막판 짜내기 버티기, 짜내기 버티기 도전을 노릴 정도는 된다라고 보도록 국산마 이 번마 퀴클리 런, 이 번 퀴클리 런을 배팅에 축으로 대놓고 공교롭게도 보고 있는 말이 국산마 육 번 위너템플러, 칠 번 원더풀 K, 구 번 사련퍼스트의 육 번, 칠 번, 구 번의 국산마들입니다. 국산마들에 대한, 대한 조건이 외산마들 나머지 말들에 비해서 떨어지지 않는 천칠백 근성 있게 도전할 수 있다라고 읽혀지는 흐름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자, 반대로 삼 번 문항럭키, 사 번 티즈 에너지, 십 번 스피드 이지칸에 삼 번, 사 번은 외산마이고 십 번은 국산마인데 삼 번, 사 번, 십 번은 조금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흐름상 올라오는 추입 타이밍은 아니지 않냐라고 읽혀지기 때문입니다. 선행 한 바퀴 승부 삼 연투가 된다 라고 보도록 할까고 국산마 이 번마 퀴클리 런 이 번에 붙여서 서울 칠 경주 돈 잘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자, 제주 마지막 경주를 펼치는 제주 칠 경주입니다. 에, 반드시 선행을 쳐야 됩니다. 이 번마 유명세 이 번인데 선행을 못 쳤을 때는 뒤가 그렇게 있는 모습은 아닌데 이 번 게이트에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쏘고 나가 선행으로 쏘고 나갈 수 있는 흐름 전개에 대한 조건으로 읽혀지더라고요. 자, 유일한 삼 대마로 쏘고 나가서 버티기 도전 이 번마 유명세 이 번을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 자, 재밌게 보고 있는 말이 삼 번 개선문, 사 번 세종도시, 팔 번 아라질주의 요새 마리 말인데 삼 번과 사 번은 추입인데 천백십 미터 거리이기 때문에 크게 뭐 불리해, 불리함이 느껴지는 그런 조건은 아니고요. 팔 번 같은 경우는 이거 쏘면은 버틴다라고 봅니다. 그런 흐름에서 삼 번, 사 번, 팔 번 또 세 마리를 재밌게 보고 있고, 반대로 쏴도 뒤가 그렇게 있는 모습이 아닌 육 번 어정적기, 제건마 칠 번, 그리고 제건마 구 번, 육 번, 칠 번, 구 번, 칠 번과 구 번은 제건마인데 거리 검증, 능력 검증은 필요하고, 육 번 같은 경우는 팔리겠는데 흐름에서 그렇게 썩 앞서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육 번, 칠 번, 구 번은 불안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반드시 쏘고 나가야 되는 숙제가 있는 말 이 번마 유명세 이 번에 붙여서 제주 마지막 칠 경주 돈 잘 먹고 제주거 마무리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서울 제팔 경기가 천사백 거리로 펼쳐지는데 음, 이번에는 단독 댕 선행입니다. 출전중이 정상으로 왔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천팔백 거리를 뜨다가 이번에 천사백으로 어, 내렸기 때문에 핸디 오십팔 킬로미터 들었지만 극복해서 버틸 수 있다라고는 안토니오 올라탄 오 번마 발베니 놓고 때리고 들어갑니다. 단독 댕입니다. 댕 나가서 꽂을 수 있다. 천사백으로 거리가 내렸기 때문에 버틸 수 있다라고는 오 번마 발베니, 오 번 발베니를 배팅에 추가로 되었고요. 재밌게 보는 말이 천사백 거리이기 때문에 추입으로 도전할 사 번 디에스챌린지, 칠 번 하이하이, 그리고 막판 강공에 대한 노림을 주목할 십 번 와일리, 아니, 십일 번 록의 제왕, 사 번, 칠 번, 십일 번 세 마리를 재밌게 봅니다. 천사백 거리에 대한 거리 조건이기 때문에 핸드도 유리한 사 번 국산마 칠 번, 그리고 막판 강공에 십일 번, 사 번, 칠 번, 십일 번을 재밌게 보이고, 자, 반대로 삼 번 마이티윙, 구 번 최고레이스, 십 번 와일리 로맨틱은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구 번과 십 번 두 마리만은 승군전에 도전하는데 액면이 좋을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거리 검증, 능력 검증은 필요하고요. 규병을 나타난 삼 번 같은 경우는 규병 오늘이 아니고 내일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행 한 바퀴 잡아돌릴 수 있다라고 보고 가고 핸디 오십팔 이길 수 있다라고는 거리 내려 강공도전의 오 번만 팔배니 오 번에 붙여서 서울 팔 경주 돈 잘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경주로 펼쳐지는 서울 제구 경주입니다. 에, 혼합 경주인데 외산, 아, 국산마들이 월등히 더 많은데 그중에서 국산마 일 번마 크리너 페피 일 번으로 놓고 때려주십시오. 에, 출전지도 정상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뭐 원게이트에서 쏠 수 있는 조건인데 말이 많이 올라 있어서 버틸만 합니다. 버티기 도전 노릴만하다. 일 번마 크리너 해피 일 번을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요. 자, 약간 덜 팔리겠지만 이 번 스피돔, 육 번 럭키법전, 십 번 파이널스타, 이 번과 육 번, 십 번 세 마리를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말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직선 승부가 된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 번, 육 번, 십 번 세 마리를 재밌게 보고 있고, 반대로 삼 번 레전드 스톰, 사 번 큐피드 미션, 오 번 레이디 켈리의 세 마리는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오 번 같은 경우는 승군전에 도전하는데 필연적으로 따라가는 흐름 속에서 딱 그칠 가능성이 있고, 삼 번과 사 번 두 마리 말은 어, 앞서는 일찍 붙겠지만 치고받고 난타전 속에 뒷심 불안을 노출할 수 있다라고 읽혀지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 경주 천이백 짧은 거리, 그 거리를 보면서 제대로 돈 먹고 오늘 경마 마무리 시연해 드리겠습니다. 국산마 일 번마 그린업 해피 일 번에 붙여서 서울 구경주 돈 잘 먹고 오늘 경마 마무리 시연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이천이십이 년 사월 구일 토요일 경대승의 두방마권 경마방송을 모두 마치겠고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현장 속보 그리고 문자 신청 보내드릴 테니까 경대승의 경마 많은 응원, 성원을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일요일마에서 팬 여러분들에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